아, 경북대학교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아시나요? 지금 그곳은 실용음악학과의 새로운 교수, 바로 황영웅 교수님 때문에 흥분의 도가니입니다. 41세의 젊은 나이에 최연소 교수로 취임했다는 소식만으로도 이미 화제가 되었지만 그것만이 아닙니다. 경북대학교의 모든 교수들은 그의 광범위한 지식과 전문성에 감탄하고 있어요. 황영웅 교수님은 어떤 강의를 하시나요? 그 답은 명강의입니다. 그는 학생들에게 이해하기 쉬운 예시와 예시를 제공하여 모든 사람이 쉽게 이해할 수 있게 가르쳐 줍니다. 이런 매력 때문에 강의실은 항상 학생들로 붐비고 경쟁률은 하늘을 찌를 듯합니다. 그리고 교수님이 되신 것만으로도 충분한 화제를 모았겠지만 황영웅 교수님은 또한 굉장히 인기 있는 싱어송라이터기도 하죠. 브랜드 측에서는 그의 교수로의 임명이 알려지자마자 협조를 요청하기 시작했고 지금까지 10건이나 되는 광고 계약을 받았다고 해요. 그만큼 그의 인기는 폭발적이죠. 황영웅 교수님은 스타 랭킹 남자 트로피 분야에서도 놀라운 성과를 보이고 있어요. 최근에는 46,800표를 획득하여 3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성취가 모여 황영웅 교수님의 총 자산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이처럼 황영웅 교수님은 그 누구보다도 다재다능하고 여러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이고 있어요. 그의 강의를 듣고 싶다면 서둘러 신청하세요. 명액는 정말로 제한적이니까요. 이런 멋진 인재, 황영웅 교수님을 경북대학교에서 만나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큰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우리의 존경과 사랑, 그리고 무한한 응원을 받을 만한 멋진 인물입니다. 황영웅 교수님, 앞으로도 더 많은 성취와 발전을 기대합니다. 저는 이렇게 황영웅 교수님을 존경하고 응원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분이 보여줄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면서 항상 응원할 것입니다. 황영웅 교수님, 화이팅!